네, 자, 여러분 이제 우리 2장 2단원에 대해서 얘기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2단원은 2장은 이제 원자, 분자, 이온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쨌든 화학 반응을 다룸에 있어서 아주 기본적인 단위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원자가 모여서 분자가 되기도 하고 원자로부터 이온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양이온, 음이온 이런 거 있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하나씩 살펴보고 뭐 명명법 이런 것까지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일단 화학의 초기 역사, 뭐 사실 뭐 역사적으로 뭐 이런 일이 있다는 것들은 그냥 상식적인 내용들인 것이지 뭐 이것이 뭐 우리한테 뭐 문제가 돼서 나오진 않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화학이라는 얘기들을 할 수 있을 때 이제 어떤 사람들이 이제 화학적인 얘기들을 했는지 뭐 이런 얘기들이거든요. 사실은 뭐 옛날 뭐 그리스나 뭐 이런 시대에는요, 과학자가 뭐 철학자기도 하고 뭐 물리학자기도 하고 화학자기도 하고 뭐 여러 방면에서 이제 얘기들을 했죠. 근데 여기 보니까 그래도 이제 우리가 화학적인 얘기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뭐 데모크리토스라는 사람이 있네요. 데모크리토스는 원자라는 개념을 가장 먼저 얘기한 사람이에요. 사실 이제 데모크리토스하고 아리스토텔레스가 상당히 이제 많은 논쟁을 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데모크리토스가 입자설이라는 걸 얘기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연속설이라는 걸 얘기해요. 뭐 이런 대표적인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제 누가 합리적인 건가요? 요거죠, 그죠? 그래서 뭐 이런 거예요. 어떤 얘기였냐면 주사기가 있는데 기체가 이렇게 있겠죠. 기체가 이렇게 있는데요. 데모크리토스라는 과학자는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제 부피가 줄어드는 거다. 그래서 이제 입자들 사이에 빈 공간이 존재한다. 뭐 이런 개념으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입자설이고요. 연속설은 뭐냐면 이게 그냥 빈 공간이 없다. 특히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는 기본적으로 이제 진공을 되게 싫어했어요. 그러니까 자연이 진공을 그대로 둘 리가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전체 골고루 이렇게 채워져 있는데 이게 압력을 가하게 되면 이제 공기가 진해지는 거야. 그래서 다시 이제 압력을 약하게 되면은 다시 이제 공기가 옅어지는 뭐 이런 상황들을 얘기했고, 입자설은 이제 최소한의 입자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입자들이 이렇게 쪼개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가장 작은 단위가 존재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연속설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거 없다. 그러니까 잘라다 보면은 그냥 없어져 버리는 거야, 그냥. 근데 이제 사실은 뭐 이런 게 맞고, 뭐 이게 중학교 책에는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들을 쭉 이제 좀 해놓은 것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그냥 상식적인 얘기고, 사실 이제 진공에 대한 얘기들을 할 때 이제 보일이라는 과학자가 결국에는 이제 진공이라는 게 있더라, 뭐 이런 얘기들을 함으로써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아닌 데모크리토스의 개념이 좀 더 합리적이라는 걸 이제 얘기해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이런 제2자관을 가지고 실험을 하게 되는데, 여기는 이제 막혀 있고요. 수은을 넣게 되면요, 이렇게 높이가 똑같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사실 여기 뭐가 있는 거예요? 기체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대기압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데모크리토스의 이론을 따르게 되면요, 여기다가 수은을 더 부어요. 더 부으면 어떻게 되죠? 얘가 부피가 줄어들면서 다시 평형이 돼요. 근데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개념으로 쓰게 되면요, 여기 채워지게 되면요, 이게 변화가 없어야 돼요. 진공, 원래 진공이 아니니까. 근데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 데모크리토스는 이 수은을 넣게 되면은 이 부피가 줄어들면서 다시 압력이 같게 돼요. 부피가 줄어들면서. 그런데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론에 따르면요, 이 자체 여기가 절대로 줄어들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하지만 이제 결국에는 이제 데모크리토스의 이론이 맞다는 것을 이제 보일이라는 과학자가 이제 실험을 통해서 알려주게 되는 겁니다. 자, 뭐 어쨌든 보일이라는 사람은 뭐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죠? 보일의 법칙 이런 것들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기체의 압력과 부피는 서로 반비례한다, 뭐 이런 개념이고, 한 조건이 있어요, 그죠? 온도와 이제 몰수가 일정해야지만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건데, 어쨌든 진정한 의미의 정량적인 실험을 최초로 실시했다. 뭐 보일이라는 사람은 여러 가지 많이. 자, 압력과 부피 관계를 예측했고요. 그 다음에 특정 물질이 두 가지 이상의 단순한 물질로 분해되지 않는다면 그 물질이 바로 원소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리스틀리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산소의 발견을 했는데, 이 산소 실험 사실 이 사람은 이제 예전에는요, 이 과학에서 어떤 게 있었냐면 플로지스톤이라고 하는 어떤 이제 연소와 관련된 아주 중요한 개념들이 있었어요. 이제 플로지스톤이라는 이론을 이제 우리가 결국 인정하지 않게 되게 되는 가장 이제 결정적으로 기여했던 사람이 사실은 누구냐면 바로 그 유명한 라부아제라고 하는 과학자인데요. 이 라부아제가 산소에 대한 얘기들을 함에 있어서요, 그 산소와 관련된 아이디어를 또 누가 준 거냐면 사실은 이 사람이 주게 돼요. 근데 이제 프리스틀리라고 하는 과학자는 플로지스톤을 믿었던 사람인데, 결국에는 사실은 자신이 얘기한 것 때문에 이제 라부아제가 뭐 이 사람이 그렇게 망쳤다는 게 아니고요. 이제 라부아제가 그런 거에서 아이디어를 따가지고 얘기를 해가지고 결국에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게 되죠. 특히 이제 산소설이라고 하는 산소에 대한 얘기들을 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얘기들을 하게 돼요. 뭐 등등등 뭐 사실 이 당시만 해도요, 뭐 제대로 된 정보들이 사실은 별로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제 내용들을 전개하게 나가면서 화학의 발전이 사실은 이제 라부아제를 기점으로 해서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플로지스톤이라고 하는 그런 이론과 이러한 이제 라부아제에 의한 이런 이론들이 사실은 되게 둘 다 합리적이에요. 여러분들 아마 뭐 과학사라든지 아니면 뭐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제 과학책을 이제 뭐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역사적 책들을 보게 되면 이 플로지스톤이라고 하는 이론이 엄청나게 그 합리적이라는 거를 좀 느끼게 돼요, 사실은. 그래서 뭐 되게 재밌는 내용들이긴 한데 우리는 뭐 지금 일반하고 있는 중이니까 뭐 이 정도로만 얘기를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라부아제는 결국에 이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여기 보면 이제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는 걸 얘기하게 되는데, 다양한 반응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은 정교하게 측정되는 실험을 통해 물질은 창조되지도 소멸되지도 않는다고 주장했다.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얘기하는 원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자인데 사실은 뭐 그 핵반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자가 서로 이제 원자가 바뀌어버리는 이제 현상들이 벌어질 수도 있지만 우리가 흔히 보는 일반적인 화학 반응들에서는 원자의 개수와 종류는 변하지 않고 기본적으로 이것이 우리가 화학 양론을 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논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연소 과정에 산소가 관여하게 되고 생명현상에도 산소가 포함된 반응이 중요하며 이는 여러 면에서 연소 반응과 비슷한 점이 있음을 발견했다. 사실 이 산소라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한 논점이 됐죠. 그죠? 그래서 산소를 이제 발견했고 여기 보면 이제 프루스트라고 하는 과학자가 있는데 이 과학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라는 것을 얘기하게 돼요. 그래서 어떤 화합물이 존재할 때 그 화합물을 구성하는 원소의 종류와 개수는 항상 질량비로서 일정하다는 얘기인데, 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우리가 화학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기본적인 화학 법칙들이 있는데 여러분 제가 뭐라 해놨냐면 원자에 관한 법칙입니다 라고 해놨어요. 자, 원자에 관한 법칙들은요, 이제 뭐에 대한 법칙이냐면 원자에 관한 법칙들은 질량에 관한 법칙이에요. 질량에 관한 법칙이다. 되겠죠? 자, 원자에 관한 법칙은 기본적으로 질량에 관한 법칙이고요. 여기에 그 유명한 돌턴이라는 과학자가 있는데 이 돌턴이라는 사람은 뭐 우리가 공부하면서 뭐 여러 군데서 얘기할 수 있지만 특히 이제 이러한 원자설 그리고요, 돌턴의 분압 법칙, 바로 이제 그것이 대표적인 이 돌턴이라는 과학자의 업적인 거죠. 자, 근데 이 돌턴이라는 과학자는 이제 원자설을 얘기하게 되는데요. 원자설을 얘기하게 되는데요. 그 원자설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일정 성분비의 법칙과 질량 보존의 법칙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제시되게 되는 개념이에요. 그리고 돌턴이라는 과학자는 이제 질량 보존과 일정 성분비의 법칙과 함께 이제 배수비례의 법칙을 이제 얘기하게 되죠. 자, 어쨌든 우리가 원자에 관한 법칙을 보게 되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질량 보존의 법칙이 있고요. 그리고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배수비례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다 뭐에 대한 법칙이냐면 질량에 관한 법칙이다. 다 뭐에 대한 법칙이냐면 질량에 대한 법칙이다라는 걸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여기서 말하는 비 뭐 이런 것들은 다 질량에 대한 얘기들이다.
자, 그랬을 때 돌턴이라는 사람이 원소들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입자는 바로 원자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자, 반응 전후에 질량 변화는 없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핵반응 같은 경우에는 질량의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루는 화학 반응에서는 그런 것들 고려하지 않으니까 괜찮다 쓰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같은 종류의 원자는 다 같다라고 했어요. 뭐 질량도 같고 크기도 같고 다 같다고 했는데 사실 엄밀히 얘기하면 우리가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동위 원소의 존재 때문에 모든 원자들, 같은 종류의 원자를 하더라도 질량이나 이런 것들이 같은 건 아니죠. 하지만 기본적인 어떤 화학적인 성질들은 같습니다. 어쨌든 동위 원소 때문에 같은 종류의 원자를 하더라도 질량이 다를 수 있지만 사실 우리는 평균 원자량의 개념을 이용해서 반응식의 양적 관계를 따지기 때문에 사실은 그 역시도 크게 우리한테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는 건 아니죠. 물론 엄밀히 말하면 틀린 것이지만 우리는 돌턴의 원자설에서 얘기하는 것들을 이용해서 화학 반응을 생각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요. 일단은 화합물 2가 여기 있네요. 자, 화합물 2가 화합물 1에 비해서 탄소 1g당 2배의 산소를 갖고 있음을 알아냈다. 자, 이건 이제 배수의 법칙인 거고요. 자, 여기 보게 되면 탄소 1g과 결합하는 산소의 질량이 얘는 1.33. 이게 바로 누구냐면요. CO예요. 이게 뭐냐면 CO2예요. 그래서 반응할 때 탄소와 산소가 1대 1.33의 비율로 결합하게 되면 CO라는 어떤 물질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CO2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g과 2.6 결합하는데 사실은 이 당시만 해도 이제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은 없지요. 그래서 뭐 몇 개씩 우리가 질량비가 일정하다는 걸 알았던 거지 뭐 이거를 분자식으로 어떻게 표현하고 이런 걸 얘기했던 건 아니에요. 물론 돌턴이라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원자에 대한 기호들을 어떻게 질량비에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어떠한 그런 노력을 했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분자에 대한 개념들은 사실 이 이후에 나오는 개념이라서 어쨌든 이제 질량이라는 법칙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화합물 1은 아마도 CO이고 화합물 2는 CO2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성질들이야 뭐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에 대한 성질들까지는 알아낼 수 있었겠지만 그것이 어떠한 분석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할 수는 없었겠지요. 질량비를 얘기했던 거고요. 자, 다른 원소들로 이루어진 화합물에도 잘 적용됐다. 자, 배수비 법칙은 뭐냐면, 자, 여기서 동일한 탄소 1g에 대해서 결합하는 산소의 질량비가 몇 대 몇이에요? 1대 2죠. 이게 바로 배수비 법칙이죠. 그러니까 서로 같은 종류의 원소, 그러니까 어떤 화합물을 구성하는 원소의 종류가 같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질량비가 서로 다를 때 일정량의 원소에 대해서 결합하는 상대 원소의 질량비를 우리는 배수비례 법칙이다 이렇게 불러주는 거죠. 그래서 배수비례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다른 일련의 화합물을 형성할 때 첫 번째 원소 1g과 결합하는 다른 원소의 질량비를 얘기하는 것이고 둘 다 같은 종류의 원소로 되어 있는 거예요. 다만 화학적 조성, 질량비가 달랐던 것뿐이죠. 그래서 화합물 1 자체에서 비교하는 것, 이것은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 되는 거고요.
화합물 1과 2에서 같은 종류의 탄소에 대해서 결합하는 산소의 질량비를 얘기하는 것은 배수의 법칙이다. 이런 뜻인 거죠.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사실은 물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드나요? 2H2 더하기 O2가 2H2O가 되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비슷한 뭐 같은 종류의 원소 되어 있지만 서로 다른 종류의 물질인 거 H2 더하기 O2를 보게 되면 H2O2가 있어요. 이런 우리가 이런 걸 hydrogen peroxide, 과산화수소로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 얘는 질량비로 어떻게 되냐면 질량비로는 1대 8대 9입니다. 질량비 1대 8고요. 자, 더해서 같은 건 질량 보존이고요. 1대 8대 9로 만나요. 예를 들면 수소기체가 2g, 산소기체가 8g이 있다면요. 수소기체 1g은 남아있게 되고요. 이제 9g이 생기는 거죠. 이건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되네요. 그 다음에 H2O2 같은 경우에는요. 얘가 얼마가 되나요? 2g 반응 32 반응하는 거니까 1대 16대 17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수소와 산소가 질량비로 1대 16으로 만나서 화합물을 만든다면 그 화합물은 과산화수소가 되는 거고 1대 8로 만나서 만든다면 그것은 물 분자가 되는 건데 이때 H2O가 있고요. H2O2가 있는 거죠. 동일한 수소에 대해서 결합하는 산소의 질량비가 몇 대 몇인가요? 1대 2죠. 자, 만약에 산소의 질량을 같게 만든다면 얘가 2개 있고 얘가 2개 있다면 얘는 얼마 있는 거야? 4개 있는 거죠. 그때는 1대 2가 되는 거야, 질량비가. 아시겠죠? 그래서 동일한 수소에 대해서 결합하는 산소의 질량비는 이렇게 1대 2고요. 동일한 산소의 질량에 대해서 결합하는 수소 원자의 질량비는 이쪽이 1이 되는 거고 이쪽이 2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1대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것들이 다 배수 비례 법칙이 된다. 그래서 돌턴의 원자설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질량 보존과 일정 성분의 법칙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안되면서 이제 배수 비례 법칙까지 설명할 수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원자에 관한 법칙은 질량에 관한 법칙이라는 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 양적 관계를 풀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질량 보존의 법칙이에요. 그리고 일정 성분 법칙이고. 그래서 자, 관련된 비는 다 모두예요. 질량에 관한 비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질량 보존의 법칙과 일정 성분의 법칙 그리고 배수비례 법칙이 있다라는 거고요. 자, 돌턴은 원자설이 이제 뭐를 설명하기 위해서 질량 보존의 법칙과 이걸 제안하는 일정 성분 법칙을 제안하는 과정에서 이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다는 얘기고요.